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평화로운 어느 늦은 밤 거북도사는 꼬부기 친구에게 괴담 제보를 받게 된다. 그건 다름 아닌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투 뮤지컬 메모리에 등장하는 번조 버니 괴담. 거북도사는 정말 괴담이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괴담 속 장소로 이동해 번조 버니에게 뮤지컬 메모리 게임을 하자고 부르자 정말로 번조 버니가 나타나게 된다. 번조 버니는 갑자기 음악 공격을 하며 거북도사를 공격해 거북도사는 공격을 튕겨내며 다가가 거북검술로 제압하는 데 성공한다. 하지만 뒤에는 숨어있던 레인보우 번조 버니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 번조버니 한 마리가 쏘는 음악 레이저 공격도 버텨내기 힘들었는데 세 마리가 동시에 공격하니까 넉백이 엄청나서 다가가는 게 쉽지 않아. 일단은 거북일섬으로 이 자리에서 벗어나야겠어. 간다! 거북일섬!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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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빠르군, 재빠르군, 재빠르군. 게임하자고, 게임하자고, 게임하자고 부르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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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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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진 거야, 사라진 거야, 사라진 거야.
휴, 일단 급한 대로 음악 레이저 공격을 피해서 도망치긴 했는데, 어어어, 뭐, 뭐야? 아니, 이렇게 높은 곳으로 올라왔다고? 무, 무서운데. 아, 밑에 보면 안 되겠다. 일단 박사! 박사! 혹시 번조 버니의 약점 알아내는데 성공했어? 거북도사, 내가 여러 데이터를 검색해보면서 조사한 결과 네 앞에 보이는 레인보우 번조 버니를 제압하기 위해서는 아무 번조 버니나 공격하는 게 아닌 색깔 순서대로 번조 버니를 차례대로 제압해야 되는 것 같아. 색깔 순서대로 번조 버니를 제압하라고? 그래, 거북도사. 일단 먼저 레드 번조 버니를 제압하고 그 다음 그린 번조 버니, 그 다음 블루 번조 버니를 제압하면 돼. 오케이. 그러면은 빨강, 초록, 파랑 이 순서대로 제압하면 된다는 거지? 조심히 몰래 다가가서 순서대로 번조 버니를 제압하는 거야. 어어어, 일단 멀리서 괴물 제압용 마취총으로 빨강 레드 번조 버니부터 잠재우고, 오케이. 번조 버니의 심벌지를 공격하면은 총알이 튕겨나갈 수 있으니까 머리를 조준해서 발사!
뭐야 뭐야, 어디서 어디서 누가 누가 레드를 레드를 공격했어 공격했어. 어라 어라, 저기 저기 멀리 멀리 거북이 거북이 보인다 보인다.
오케이. 순조롭게 레드 번조 버니는 잠재우는데 성공했고, 그 다음 어라? 뭐야? 그린 번조 버니를 제압해야 되는데 보이지 않잖아. 어어어! 그린 번조 버니가 어느새. 오케이. 이렇게 내 앞으로 다가왔으면 박사가 준 아이스건으로 급속 냉각시키는 거야. 간다! 오케이, 좋았어. 두 번째 초록색깔 그린 번조 버니도 박사가 만든 아이스건으로 제압하는데 성공. 그럼 이제 마지막 블루 번조 버니. 좋아, 이제 색깔 순서의 마지막 블루 번조 버니는 거북검술로 해치우는 거야.
간다! 휴, 이렇게 결국 네 마리의 레인보우 번조 버니를 모두 제압하는데 성공했네. 박사, 번조 버니를 모두 제압하는데 성공했으니까 이제 제단으로 데려갈게.
그래 거북도사, 조심해서 번조 버니들을 제단으로 데리고 오라고.
그렇게 거북도사는 레인보우 번조 버니들을 데리고 제단으로 가게 된다.
휴,
역시 괴물 한 마리도 아니라 네 마리는 데려오는 것도 일이라니까. 그럼 레인보우 번조 버니가 잠에서 깨어나기 전에 괴물 촬영용 카메라를 들고, 박사, 레인보우 번조 버니 데이터 수집할 준비됐어?
그럼 거북도사, 당연하지. 한번 여러 괴물들로 데이터를 수집해보자고. 일단 레인보우 번조 버니와 싸우게 될 첫 번째 괴물은 거북도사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투에서 첫 번째 게임이 뭐였는지 기억하나?
첫 번째 게임? 첫 번째 게임은 번조 버니가 등장하는 색깔 순서를 맞추는 뮤지컬 메모리 게임이잖아.
그래 거북도사, 그럼 두 번째 게임은?
두 번째 게임? 두 번째 게임은 음... 맞아! 두더지 잡기를 허기워기로 진행하는 게임이었어. 웨이크어 워기? 거기에 등장하는 허기워기들은 레인보우 번조 버니처럼 여러 색깔별로 허기워기들이 등장했는데?
그래 맞아 거북도사, 레인보우 번조 버니와 싸우게 될 괴물은 웨이크어 워기, 바로 여러 색깔의 허기워기들이야. 과연 두 괴물이 싸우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궁금하군.
오, 박사! 웨이크어 워기가 번조 버니보다 키가 훨씬 큰 것 같아. 과연 웨이크어 워기가 레인보우 번조 버니의 원거리 공격, 음악 레이저 공격을 버텨낼 수 있을까? 근접 공격만 하는 괴물이라면 레인보우 번조 버니한테 다가가기도 힘들 텐데.
괴물들의 대결은 끝까지 지켜봐야 되지 않겠어 거북도사?
그렇지 박사? 오, 웨이크어 워기가 다, 다가간다! 열심히 다가가고 있는데, 어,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결국 웨이크어 워기가 레인보우 번조 버니들을 모두 제압해버렸어. 처음에는 웨이크어 워기들이 레인보우 번조 버니의 음악 레이저 공격에 밀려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역시 동시에 다가오니까 레인보우 번조 버니도 어쩔 수 없었나봐.
레인보우 번조 버니 정말 재미있는 기술을 사용하는군. 이거 웨이크어 워기 네 마리가 아니라 일반 허기워기 한 마리였다면 다가가지도 못하고 제압당했을 거야. 거북도사, 그럼 웨이크어 워기 다음 게임이 뭐였는지 기억하나?
웨이크어 워기 다음 게임? 음, 다음 게임이 뭐였더라? 아, 맞아! 스태츄라는 지렁이랑 강아지를 합친 것 같은 피제이 퍼그어필러가 등장하는 게임이었어. 피제이 퍼그어필러는 영차! 이렇게 나처럼 기어가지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다가왔다고. 근데 피제이 퍼그어필러는 몸을 늘어뜨리는 공격을 해서 원거리에 있는 적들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번조 버니를 쉽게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오, 역시 퍼그어필러 엄청나게 긴 몸을 가지고 있어. 레인보우 번조 버니가 한 삼십 마리는 있어야지 퍼그어필러의 몸 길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오, 바, 박사! 어, 어라? 이번에는 레인보우 번조 버니가 웨이크 워기 때는 음악 레이저 공격을 해가지고 웨이크 워기가 다가가기 힘들어했는데 피제이 퍼그어필러한테는 음악 레이저 공격을 하기도 전에 피제이 퍼그어필러의 몸을 늘어뜨리는 스프링 같은 공격에 모두 동시에 제압당하고 말았어. 역시 퍼그어필러의 몸 늘어뜨리기 공격을 레인보우 번조 버니가 버티는 건 무리였나?
이거 역시 버그어필러같이 원거리 공격 능력이 뛰어난 괴물한테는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군. 그렇다면 마미롱레그와 레인보우 번조버니가 배틀을 하게 된다면 누가 이기게 되려나? 마미롱레그의 늘어나는 그래펙 공격을 레인보우 번조 버니들이 버텨낼 수 있을지 궁금하군.
어? 어라? 바, 박사! 마미롱레그가 그래펙 공격으로 레인보우 번조 버니를 한 손에 모두 잡아와서 내려찍기 공격으로 제압해버렸어. 마미롱레그같이 엄청나게 큰 괴물한테는 레인보우 번조 버니의 넉백 공격도 잘 통하지 않는 것 같은데? 그나저나 이거 모든 색깔이 합쳐져서 완전 기괴한 색깔이 되잖아.
그럼 마미롱레그 다음은?
박사 박사! 내가 맞춰볼래. 마미롱레그 다음은 역시 데디롱레그지.
그래 거북도사, 데디롱레그와 레인보우 번조버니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도 데이터를 수집해보자고.
그런데 데디롱레그도 강력한 그래펙 공격이 있어서 레인보우 번조버니가 제압당하지 않을까? 오! 어라? 박사, 마미롱레그는 그래펙을 이용해서 모두 한 번에 잡아와서 땅으로 내려찍으면서 제압했는데 데디롱레그는 그래펙 팔을 휘두르면서 눈 깜짝할 새 레인보우 번조버니들을 제압했어.
역시 마미롱레그와 데디롱레그 그래펙같이 늘어나는 팔 공격을 가지고 있으니 레인보우 번조버니들이 제대로 힘을 쓰지 못하는군. 그럼 한번 자신의 얼굴을 본 생명체를 무조건 쫓아가서 제압한다는 에스씨피 공구육, 우리 재단에서 만든 보급형 공구육을 한번 불러와 볼까나?
어, 박사, 이 괴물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 아주 예전에 등장했던 보급형 에스씨피 공구육 맞지?
그래 거북도사, 에스씨피 공구육이 자신의 얼굴을 본 레인보우 번조 버니한테 엄청나게 빠르게 다가갈 텐데 레인보우 번조 버니의 음악 레이저 공격이 다가오는 공구육을 막을 수 있는지 한번 데이터를 수집해보자고.
오케이. 어? 바, 박사, 공구육이 레인보우 번조 버니한테 다가가다가 자신의 얼굴을 봤다고 인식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어? 어라? 처음에는 조금 밀려나더니 결국 에스씨피 공구육이 음악 레이저 공격을 뚫고 다가가서 레인보우 번조버니를 모두 제압했어.
우후후, 역시 우리 재단에서 만든 에스씨피 공구육이야. 그럼 데이터 수집은 일단 여기서 마치고 레인보우 번조버니를 재단 내에 격리하자고.
그렇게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투에 나오는 번조 버니는 안전하게 재단 내에 격리된다.